제 127편 솔로몬의 시 곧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 같으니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안녕하십니까, 제주경 목사입니다. 이제 일주일이 또 시작합니다. 이 일주일 동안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또 복 주시기를 원하며 여러분들의 모든 삶이 늘 강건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들은 삶에서 저마다 수고하고 애쓰고 나름대로 노력하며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정말 열심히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에게 응원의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고 또 여러분들이 하는 일마다 잘 되기를 바라는 것이 간절한 마음입니다. 우린 이 땅 가운데서 열심히 노력하면 많은 것을 얻어낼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부지런해라 라고 이야기하고 노력해라 라고 그렇게 격려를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현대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때로는 우리가 노력하더라도 그리고 부지런하더라도 내가 어떤 성과를 이루어낼 수 없고 어떤 번영을 이루어낼 수 없다는 그런 좀 절망적인 이 세상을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원하건대 정말 여러분들이 열심히 노력한 대로 모든 것을 잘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부지런히 행하시는 대로 정말 여러분들의 모든 삶이 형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단지 저의 바람으로 이루어지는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애씀과 여러분들의 노력, 여러분들의 열심으로 또한 이루어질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1절 말씀 다시 한번 볼까요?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아멘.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노력하고 집을 지키고 그리고 성을 지킬지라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지 아니하시면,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지 아니하시면 그 모든 것이 헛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특별히 더 나아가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의 열심, 부지런함, 그 노력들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어느 무엇도 번영과 성공을 이루어낼 수 없다는 것을 성경은 더욱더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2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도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애쓰고 노력할지라도 우리의 힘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우린 이 세상에서 살아가며 축복을 누릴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요, 이 말은 역설적으로 우리 삶 가운데 너무 신경 쓰고 스트레스 받으며 지나친 압박과 스트레스에 우리가 빠지지 말라는 것을 또한 우리에게 성경은 일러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공하기 위해서, 번영하기 위해서 그렇게 애를 쓰는 것, 열심히 노력하는 것, 그것은 우리에게 필요한 일이 될 수도 있지만, 그러나 그것에 우리가 너무 집착하거나 그것에 너무 우리의 모든 삶을 다 바쳐서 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지요. 그럼 무엇을 해야 합니까? 바로 우리는 하나님께 집중하고 그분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하나님의 뜻을 물어볼 수 있는 우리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지 아니하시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시지 아니하시면 우리의 그 모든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혹여나 예수님을 믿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번영과 성공을 누리고 있다면 그것은 오히려 축복이 아니라 저주이겠죠. 왜냐하면 그들은 그것으로 인해서 더욱더 하나님과 멀어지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서 잘 풀어지지 않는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그것은 내 노력과 의지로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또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해결하여 주시고 세워주셔야 가능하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잘 기억해야 됩니다. 또 뿐만이 아닙니다. 이것은 단지 우리의 직업, 우리의 하는 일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자녀에 대한 양육 태도도 그렇습니다. 미국에서는 헬리콥터 양육이라는 게 있는가 봐요. 이게 뭐냐면 온 신경을 자녀에게 집중하며 시시콜콜 개입하는 그런 행위라고 합니다. 우리나라도 별반 다를 게 없죠. 과도하게 아이들의 삶에 들어가는 것, 개입하는 방식으로는 그들의 건강과 행복을 보장할 수 없다라는 것을 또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자녀의 양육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좋은 교육 환경을 만들어주며 그리고 많은 것을 투자한다 할지라도 주님이 그 아이들의 삶에 개입해 주시지 않는다면 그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오히려 우리들의 열심은 아이를 더 망가뜨릴 수 있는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 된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녀에게 마땅한 것을 가르치는 것, 바로 주님이 너의 삶에 개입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너를 다스리시기를 원한다라는 그 부모의 고백이 있을 때에 이 자녀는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복된 삶이 되게 될 줄 믿습니다. 이처럼 우리들의 모든 삶의 환경들, 그것이 직장이든 학교이든 때로는 가정이든 자녀 양육이든 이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이 개입해 주시기를 우리가 바랐을 때에 그때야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평안한 쉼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바로 2절의 말씀이 그것을 우리에게 다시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도다. 아멘.
이 고온한 그리고 달콤한 잠을 우리에게 하나님이 허락하시고 참된 쉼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지요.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모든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주님께 맡겨드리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내 삶을 다스려 주시기를 바라며 주님 앞에 순종하며 그리고 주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살아가게 되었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그분의 품 안에서 평안한 잠을 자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 삶의 모든 순간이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라는 것, 그것을 생각하게 될 때에 내 노력이 어떤 의미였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며 때로는 그 말이 나에게 쓰게 다가오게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내가 아무리 훌륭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내 한계가 있음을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 주시지 아니하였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될 때에야 우리는 비로소 진정으로 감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내 삶에 개입하여 주시고 다스려 주셔서 오직 나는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평안한 안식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일주일을 시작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주님 은혜 안에서 수고하고 애쓸지라도 주님께 맡기며 또 그 가운데서 참된 안식 누릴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열심히 일을 하지만 그러나 그 수고한 만큼 그 대가를 거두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중소상인들 그 많은 힘든 시간을 지금 지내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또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로하시고 또 다스려 주시기를, 빨리 속히 모든 것들이 회복되어질 수 있게 되기를 우리가 이 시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일주일이 시작합니다. 일주일 동안 주님과 더 가까이 지내게 하여 주시고 또 주일날 우리가 함께 예배하면서 받은 하나님의 은혜, 그 하나님의 에너지를 잘 또 활용할 수 있는 한 주간이 되게 하옵소서. 그리고 코로나19 이 사태가 빨리 마무리되게 하여 주시고 확진자가 점점 줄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그렇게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일주일이 시작합니다. 이번 일주일 동안 하나님의 돌보심과 은혜가 함께하기를 바라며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